네, 안녕하세요. 나합격 조경기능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실기 유형 15번 예제 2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구사항부터 같이 읽어보시면 되는데, 요구사항 같은 내용은 앞에 예제 1번 내용에서 상세하게 설명해드려서 똑같이 중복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읽어보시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러면 설계 조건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지역 보시면 여기 다지역에 운동 공간이 나왔는데 배드민턴 운동 공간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요. 이 앞에 예제 1번은 테니스장, 그리고 요번은 비슷하지만 배드민턴장, 그래서 거의 유사한 문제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공간도 구획을 한번 살펴보시면 나지역 여기서 이렇게 어린이 놀이공간, 가지역 휴식 공간이라고 나오는데요. 이쪽이 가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인근으로 해서 이렇게 가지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라지역은 녹지, 여기가 녹지라고 주어졌죠. 소나무를 군식하라고 되었고요. 마지역은 여기인데요. 지금 여기 공간을 얘기하는 거죠. 마지역은 보행 공간으로 녹음수를 여기다가 수목보호대에 식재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나다라마 구획을 한번 살펴봤고요. 요구사항 같은 경우에는 예제 1번과 동일하기 때문에 예제 1번 문제에 참고로 같이 읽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답안지를 보고 조건을 같이 읽어보실 텐데요. 우리가 조건을 읽고 설계해야 될 내용은 크게 식재, 시설물, 포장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항상 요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조건을 읽어서 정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거고요. 식재 같은 내용도 예제 1번에서 녹지의 구분이라든지 수목 선정 기준, 남부지방 수종 빼는 거 이런 거 설명 다 드렸고요. 이 문제에서 1번 문제와 차이점이 있는 것은 교목을 30주 이상 배치를 하라고 했고요. 10종류 이상을 소종을 선정하여라 그랬죠. 그리고 소나무 크기가 다른 거 3종을 모두 라지역에다가 세 가지를 다 배치하여라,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소나무 군식 3종을 다 어디에? 라 있는 부분에다가 하여라 돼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지금 요쪽에만 돼 있는데 요쪽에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답안지상에서 누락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차폐 식재에 관한 내용이 있는데요. 차폐는 스트로브 잣나무나 주목이나 아니면 잣나무, 구상나무 등을 사용해서 하실 수 있는데, 답안지상에 보니까 저는 테니스장 북쪽으로 해가지고 스트로브 잣나무를 열식으로 차폐를 했어요. 이는 지금 조건상에 보시면 6번에 다지역 배드민턴장 주변으로 낮은 곳이라서 차폐 식재를 해라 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조건 6번상에 기재된 내용 차폐 식재를 저는 스트로브 잣나무로 해주었다. 이 점을 읽어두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이제 식재에 대한 내용은 녹음 식재, 기본적으로 경관, 유도 이런 것들을 깔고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녹음용으로는 지금 수목보호대에다가 왕벚나무를 배치를 해줬고요. 경관용으로는 목련, 이팝나무 이런 것들을 여기 배치를 해줬음을 알 수 있고요. 유도식재용으로는 화살나무, 백철쭉, 회양목을 이렇게 계단 주변이나 입구 주변으로 줄줄이 군식으로 해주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설물에 대한 조건 내용은 요 정도 되고, 그래서 총 소나무 3개를 한 종으로 간주한 10종의 수종을 골라서 수목수량표에다가 선정해서 적어주었다. 여기까지가 식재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시설물 내용 같이 살펴보시도록 할 텐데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가나다라 마 정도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여기 가지역 휴게공간이라고 했고요. 나지역 여기죠. 놀이공간, 다지역 테니스장이 아니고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배드민턴장이죠. 네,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라지역 요 부분이었죠. 뭐였죠? 마운딩이 있는 소나무 군식을 위한 공간이다. 시설물이 따로 들어가지는 않겠죠. 문제에서 25cm 간격이라고 해줬기 때문에 여기 한쪽에다가 이렇게 25cm 간격의 표고를 등고선 위에 써주시는 게 좋고요. 마지역은 원로가 되는데요. 길이죠. 길이 된다. 그래서 지역이 나눠져 있고 거기에 시설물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물 설계 조건 4번 읽어보시면 휴식공간에 퍼걸러 4000에 4000 1개, 등벤치, 휴지통을 설치하여라. 조건 5번에 보시면 나지 어린이 놀이공간에 놀이기구 3가지를 지정해 주었어요. 회전무대, 미끄럼틀, 철봉 요 3가지가 놀이공간에 들어가야 한다. 여기 요렇게 회전무대, 미끄럼틀, 철봉, 그리고 휴게공간, 파고라, 등벤치, 휴지통 이렇게 들어가 주어야 한다. 읽어보았고요. 다 지역의 배드민턴장이 따로 시설물이 있지는 않고 배드민턴장만 들어가시면 되는데, 다 지역 배드민턴장 1m 낮다, 차폐식재하여라 이런 내용이 있죠. 그래서 1m 낮은 거에 대해서 계단에 올라가는 방향의 계단 표시 up을 해주시고 0, 1m 표고를 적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되고요. 라 지역은 25, 50, 75cm 이렇게 마운딩이 있고요. 소나무가 들어가 줘야 돼요. 그 다음 마 지역이 길이 되는데 여기도 따로 뭐가 들어가라는 설명은 있지 않고요. 보행 공간에 녹음수, 그리고 수목보호대 이런 거를 넣어라. 그리고 대상지 안에 어느 곳이든 상관없이 평벤치, 조명 등 3개씩을 넣어라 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기 평벤치, 조명등, 평벤치, 조명등 이런 것들을 적정한 위치에 평벤치, 조명등을 꼭 넣어줘야 한다. 3개씩. 공간은 상관없이 어디가 됐든. 그래서 파골로, 휴지통, 등벤치는 휴게 공간에서, 그리고 회전무대, 미끄럼틀, 철봉은 놀이공간에서 해서 나오고, 평벤치, 조명등은 나머지 공간에 3개씩 배치를 하도록 해서 총 8가지 시설물이 나와 있고요. 여기 배드민턴장은 따로 여기다가 넣어주진 않았는데 넣고 싶으시면 넣으셔도 무방하고요. 저는 생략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시설물 내용에 대한 조건 설명이 끝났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내용은 포장 계획 내용이죠. 각 공간별 용도는 몇 번이나 설명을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배드민턴장 주변으로는 마사토를 진행을 했고요. 마사토 혹은 고무칩 이런 게 적합하다. 그리고 놀이터 마찬가지로 마사토, 고무칩 등을 사용하는데 배드민턴장에 마사토 썼으니까 놀이터는 고무칩으로 저는 해줬고요. 그 다음 요 휴게 공간이 정확하게 구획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여기 휴게 공간이랑 나머지 원로가 되는 마지역 부분이랑 그냥 아예 통합해서 소형 고압 블록으로 하였다. 용도가 비슷하거나 같다고 보면은 같은 포장을 하여도 좋다. 그래서 가지역과 마지역 둘 다 소형 고압 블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라지역은 녹지라서 포장이 없고요. 이렇게 포장 내용 간단하게 설명을 했고, 꺼져 있는 부분, 테니스장이 꺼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0, 0의 표고가 있는데 제가 지금 칠하는 여기만 꺼져 있고, 그래서 북쪽으로 여기 스트로브 잣나무를 차폐를 해줬구나. 이 부분이 다른 문제와 좀 차별적인 특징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평면도는 여기까지 보셨고 단면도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B, B- 단면도를 주어졌고요. 여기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가로질러서 단면선을 긋고 단면도에 경사, 포장재, 경계선, 시설물 기초, 수목, 시설물 이용자를 표시할 수 있도록 설계하시오. 그래서 땅의 높낮이, 이런 경사, 그리고 어떤 시설물 또는 수목, 이용자, 그리고 포장의 소개 재료들 이런 내용, 그리고 시설물 옹벽 같은 거에 기초까지도 표현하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표현해 주시면 된다. 평면도상의 단면선을 살펴보고 단면도에서 어떻게 표현됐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상에서 부지 시작, 그리고 녹지가 나오고 7칸이니까 7m 정도 배드민턴장이 나오고 계단이 걸쳐졌네요. 계단이 나올 거예요. 가운데쯤에 계단이 나오고 마지역 원로가 나와요. 여기까지 한번 기니까요. 화단이 나오고 식재가 나오고 배드민턴장 7m 정도 나왔고 계단이 걸쳐졌기 때문에 계단이 나왔고 원로가 2칸 정도 걸쳐졌기 때문에 소형고압 블록으로 포장을 했던 원로가 여기 이 부분이 걸쳐져서 표현이 되고요. 나지역이 7칸 7m 정도 나오고 놀이공간 나지역이 7m, 그 다음에 녹지공간 마운딩이 포함된 부분이 3m 정도 길이로 나오게 되는데요. 7m 정도 놀이공간이 나오고 나머지 식재 공간 마운딩이 포함된 그 공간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가로축으로 쭉 진행 상황을 봤고요. 그러면 높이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요. 지금 다 지역이 꺼졌다고 했는데 여기 옆에 있는 녹지는 차폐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0에 있다고 봤어요. 다 지역은 꺼져 있고 마이너스 1에 있고 녹지는 올라와 있는 0이라고 보고 옹벽으로 처리를 해줬죠. 그리고 차폐식재로 했던 스트로브 잣나무가 걸쳐져 있기 때문에 키에 맞춰서 그려줬고요. 여기를 마이너스 1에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0에 있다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다만 차폐식재가 그대로 표현이 돼야 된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테니스장 아닌 배드민턴장이었죠. 배드민턴장은 마사토 포장이기 때문에 마사토 200 그리고 그 밑에 원지반 다짐으로 해서 간략하게 표현을 해줬고요. 계단이 표현이 됐고 계단은 콘크리트 그리고 잡석 이렇게 구성해서 그렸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계단 옆에 마지역 원로 길이었는데 고압블록 60, 모래 40, 잡석 150 이렇게 속에 그림으로 표현이 되었다. 나지역 놀이공간이었는데요. 나지역 놀이공간에 지금 시설물, 회전무대, 그네, 철봉 중에서 저는 회전무대를 걸쳤기 때문에 회전무대가 나오고 포장은 고무칩을 하였기 때문에 고무칩 포장이 표현이 돼야 되는데요. 보시면 고무칩 50, 프라이머 접착제, 콘크리트 100, 잡석 150 해서 포장은 고무칩, 그리고 중간에 걸치는 회전무대를 키에 맞게 그려주었다. 시설물의 기초를 표현하라고 했기 때문에 콘크리트 기초까지 그림을 그려서 인출을 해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부분 녹지가 나오는데 저는 소나무 군식과 백철죽을 다층 식재, 층을 나누어서 같이 식재를 해주었어요. 그래서 소나무 그리고 백철죽 이 부분이 나와야 되고 마운딩 부분이 걸친 그런 녹지이기 때문에 마운딩 높이 차이가 보여야 된다. 여기 마운딩이 보이고 백철죽과 소나무의 다층 식재. 식재 공간은 경계석으로 포장 공간과 구분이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겠지만 이렇게 경계에서 그 밑에 콘크리트 기초까지 해가지고 경계석 T150, 콘크리트 150 해가지고 이 두 가지 내용이 이렇게 인출해서 저는 표시를 해주었다 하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예제 2번 배드민턴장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배드민턴장, 테니스장 유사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주변으로 차폐 그리고 높이 차이 이런 거를 고려해서 배치하여라. 바닥 포장은 마사토와 고무칩 이런 것이 적합하다. 이 부분이 핵심 요약 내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유형 15번 문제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